안녕하세요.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. 이번 영상은 종가매매 영상입니다. 앞선 영상에서 종가매매로 매수한 종목은 주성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. 12월 8일 이날의 종가로 매수하였고요. 이날은 장 막판에 상승하면서 1% 정도 수익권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예전부터 이상하게 1% 이상 수익권으로 마감하면 손실로 마감할 때가 많았는데 이런 게 반복되면 징크스가 되는 거겠죠. 오늘 장중에 손절가로 잡은 4,800원을 이탈하여 손절하고 나왔네요. 이번 매매는 4.4% 손실입니다. 다음 종목은 어제 매수한 TCC스틸입니다. 이 종목은 우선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하면서 윗꼬리 캔들을 만들었고 그 윗꼬리 캔들 몸통 고점인 4,865원을 살짝 올려주는 단봉 양봉이 나와서 장후 시간외로 매수해 보았습니다. 다행히 오늘 장중에 상승이 바로 나와 주었지만 잠깐 잠깐 커피 타러 갔다 온 사이 슈팅이 나와서 상승할 때 힘은 보지 못했고 빠질 때 겨우 반매도하고 분위기가 더 갈 것 같지 않아 나머지도 정리했습니다. 이번 매매는 2.6% 수익입니다. 그리고 오늘 종가 매매로 매수한 종목은 한세예스24홀딩스입니다. 이 종목도 상승 이후 횡보하며 윗꼬리 캔들을 만들었고 그 윗꼬리 캔들의 몸통 고점 8,900원을 올라타면 종가 매수하려고 했는데 동시 호가에 1.11%나 뛰어 마감되었네요. 그냥 매수 체결하려고 넉넉히 9,100원에 매수 걸어뒀더니 딱 9,100원에 매수가 되었네요. 평소처럼 동시호가 전 미리 매수했으면 1% 수익 마감했을 텐데 그럼 또 손실 났을까요? 하나 이번에는 종가로 매수했으니 수익 보고 나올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